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 sunlit face. Feels like a handful of silk now. I'm in your warm embrace. Oh, I hope this feeling lasts till the oceans turn to glass. And
와, 정말 멋지다. 나도 저렇게 멋지게 한번 달려보고 싶다. 이번만큼은 기필코 꼭 반드시 필히 결단코 하늘이 무너져도 달리기를 시작할 거야. 해피러너 올레. 자, 내일부터 새벽 5시 기상 1시간씩 10km 무조건 뛴다. 콜? 콜. 그런 실패의 반복 이유에 대해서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아, 난 역시 의지박약이야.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여러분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this feeling moves me every single day. I'm captured by your charm.
저는 최근에 아주 멋진 습관 두 개를 추가했는데, 하나는 화장실을 문을 닫고 나올 때마다 팔굽혀펴기를 10개씩 하는 거, 또 하나는 아침마다 컴퓨터 전원을 켜고 부팅을 기다리는 동안 물 한 컵에 비타민 한 알. 사실 어떻게 보면 아주 작게 보이는 이 습관은 바로 습관의 디테일이라는 책을 보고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 책 덕분에 제가 작지만 아주 소중한 습관 두 가지를 벌써 한 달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제 인생을 완전 바꿔준 그 습관, 바로 제가 매일 달리기를 400일째 성공적으로 습관화할 수 있었던 그 핵심 방법이 바로 이 책 안에도 들어있더라고요. 물론 제가 이 책을 읽기 전에 습관화한 거라 그런 방법은 정확히 몰랐지만 지금 보니 저도 모르게 이 책과 같은 방법을 써왔더라고요. 그래서 성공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다만 이 책을 보니까 저보다는 훨씬 더 체계적으로 구체적으로 명시가 돼 있어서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단 이 책에서 강조하는 건 내가 그동안 어떤 습관을 형성하지 못한 것은 내 의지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방법을 잘못 선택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 가지 요소가 동시에 작용해야만 성공적인 습관으로 이룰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극, 능력, 동기, 이 세 가지를 아주 적절히 잘 사용해야 습관화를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 역시 이전에는 매일 1시간씩 달리자는 결심을 수도 없이 했지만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그 이유는 반드시 매일 달리자는 그 동기부여에만 집착했기 때문이에요. 또 매일 1시간씩 달리자는 내 능력치 이상의 설정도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다시 책 내용으로 돌아와 보면 1순위 가장 중요한 걸 바로 자극이라고 합니다. 그 행동을 촉발시키는 자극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그동안 매일 달리기를 항상 실패했던 그 주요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1순위 자극이 없었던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자극이란 일상생활에서 규칙적인 알림을 주는 어떤 행동을 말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이 저자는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화장실에서 나올 때마다 팔굽혀펴기를 2개씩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자극은 바로 화장실입니다. 우리가 화장실은 매일 가잖아요. 그 규칙적인 일상 속에 팔굽혀펴기라는 습관 행동을 결합시킨 거죠. 이렇게 매일 반복적으로 하는 일상 행위에 자신이 원하는 행동을 결합하는 겁니다. 저 역시 매일 아침 컴퓨터를 켜는 그 루틴한 행동 속에 물 한 잔과 비타민 하나를 먹기라는 새로운 습관 하나를 결합시킨 거죠. 또 양치질이라는 일상적인 행동 뒤에 치실을 반드시 한다라는 습관을 끼워 넣거나, 그러고 보니까 제가 다시 매일 달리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주요 원인이 바로 이 자극을 끼워 넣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매일 저녁에 양치를 하면 그 다음날 입고 뛸 운동복을 미리 준비해 둡니다. 그리고 알람 소리에 눈을 뜨면 바로 화장실로 가서 사진을 찍습니다. 사진을 찍고 나면 세수를 한다. 세수를 하고 나선 옷을 입는다. 옷을 입고 신발을 신고 밖으로 나간다. 이게 다 자극과 행동이에요. 자, 그런데 문제는 또 그 다음이에요. 운동복까지 잘 입고 나갈 준비는 끝났는데, 아, 1시간을 달려야 되는구나. 또 10km. 요 며칠 계속 달렸더니 몸도 아프고 힘든 것부터 걱정이 되고, 이게 바로 다 두 번째 능력치 설정을 잘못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나는 매일 10km를 달릴 수 있는 능력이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능력 설정을 다시 했었습니다. 자, 1km만 매일 달리기를 하자. 아무리 힘들어도 나가서 1km는 달리고 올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랬더니 어쨌든 나갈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1km만 뛰고 들어온 적도 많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1km 이후에 몸이 풀리고 또 기분이 좋아지고 더 달리고 싶어진다는 느낌이 들 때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5km, 10km 달려낼 수 있는 거죠. 저자가 화장실을 나와서 팔굽혀펴기를 20개씩 하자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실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이 생각했을 때 부담스럽지 않게 언제든 해낼 수 있는 능력치 설정. 예를 들어 책 읽기를 습관화하고 싶다면 하루에 1시간씩 책을 읽자, 이거 아니고 화장실을 갈 때마다 한 페이지만 읽는다. 뭐 이런 식으로 언제든 해낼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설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달리기를 습관화하고 싶다면 나가서 5분만 걷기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정말 귀찮아도 5분 걷기는 가능할 수 있을 거예요.
I'm barely getting by. Got a heavy load that's trying to break my mind. Can you tell me what you see? Maybe help me up this wall that's been blocking me. Hey, hey, getting closer every day. Hey, hey, getting closer every day.
자, 세 번째, 동기인데요. 이 책에서 가장 흥미로웠던 부분이 바로 이 성공을 축하한다라는 보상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보상은 아주 즉각적인 게 중요하다고 해요. 예를 들어 화장실에서 나와서 팔굽혀펴기 2개를 해내면 우와 잘했다! 우와 축하한다! 너무 대단해! 이렇게 약간은 과할 정도로 자신을 향해서 큰 축하를 해줄 때 지속적인 습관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저자가 6년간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실험해본 결과 이후에 받는 보상은 그렇게 큰 효과를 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오히려 박수 같은 즉각적인 축하가 습관을 형성하고 나아가 태도를 변화시키는 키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완전 공감했던 게 저 역시 그랬던 것 같아요. 매일의 달리기 기록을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하고 즉각적으로 받는 인친님들의 축하, 그리고 저 스스로에게 와 잘했다, 장하다, 오늘도 잘했다 라는 어떤 칭찬. 아마도 달리는 거의 모든 분들은 느끼실 텐데 달리기를 마치고 돌아오는 순간 와 뿌듯하다, 정말 장하다, 잘했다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럴 때 앞으로는 그냥 장하다가 아니라 자신을 향해서 큰 박수 3번만 쳐주십시다. 그럼 뭔가 제가 훨씬 더 대단한 일을 해낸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I'm barely getting by. Got a heavy load that's trying to break my mind. Can you tell me what you see? Maybe help me up this wall that's been blocking me. Hey, hey, getting closer every day. Hey, hey, getting closer every day. I'm feeling like a ghost on the inside. There's an emptiness. Oh, can you tell me what you know?
우와. 떡갈비. 이야. 이야.